And on that farm he had some sheep. E I O. With a baba here and a baba there. Here a ba, there a ba, everywhere baba. Old MacDonald had a farm. E I E I O. 안녕 친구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와, 오늘 오리가 즐거운 일이 있었나 봐요. 선생님, 저 어제 pumpkin patch 갔어요.
아들,
와, pumpkin, pumpkin patch 갔대요.
아들, 아들, 아들.
와, 호박 많이 봤어요? 네. 선생님, 저는 어제 양도 봤어요. 마, 양이 정말 많았어요. 와, 그래요. 우리 오늘 배우는 성경 말씀에도 양들이 많이 나와요. 아, 친구들 혹시 지난 시간에 배운 말씀 생각나요? 우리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친척과 가족이 있던 집들을 고향을 떠나서 새로운 땅으로 갔지요. 믿음의 조상이라고 불리는 이분의 이름은 아, 아, 아브라함이요. 네, 맞아요. 아브라함과 아내 사래가, 사라가 집을 떠났죠. 그런데 집을 떠날 때는 조카 가족도 함께 떠났었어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길을 떠났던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엄청난 축복을 주셨어요. 그래서 아브라함과 조카의 가족까지 어, 아주 양들이 많아졌어요.
엄마나
오늘 또 성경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다 같이 성경은 하나님의 특별한 말씀! 네, 다 같이 성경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아요.
친구들, 오늘은 아브라함의 두 번째 이야기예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너무 사랑했어요. 그리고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도 하나님을 많이 사랑했어요. 아브라함과 아내와 또 그의 조카 롯도 함께 길을 떠났었죠. 하나님이 가라고 한 곳에 가서 살게 되었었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조카 롯의 가족에게까지 많은 축복을 주셨어요. 그래서 그들이 기르는 양들이 점점 많아졌어요. 하나님이 이렇게 축복해 주셔서 양들이 많아지면 좋을까요? 안 좋을까요? 당연히 좋겠죠. 네, 너무 좋은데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요. 오늘 하나님 말씀에 보니까 아브라함의 양을 기르던 목자들과 조카 롯의 양들을 돌보던 목자들이 서로 싸우게 되었어요. 서로 자기네 양들에게 풀을 먹이고 물을 먹이기 위해서 싸웠어요. 왜 싸웠죠? 양들이 많아지니까 물 먹을 곳이 부족하고 풀들이 부족했어요. 그래서 서로 다투게 되었어요. 아브라함이 이 모습을 봤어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알았어요. 하나님은 서로 싸우는 것을 좋아하지 않는다는 것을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조카 롯에게 말했어요. 롯, 너와 나는 가족이잖니. 우리는 서로 싸우지 말자. 너의 목자와 나의 목자들이 서로 싸우지 않도록 우리가 길을 떠나야 되겠다. 조카 롯, 네가 먼저 좋은 땅을 찾아보렴. 네가 먼저 땅을 고르면 내가 그 반대로 길을 떠나겠다. 라고 말했어요. 조카 롯은 눈을 들어서 이렇게 주변을 봤어요. 보니까 저기 아주 멋진 땅이 있었어요. 그곳에서는 물도 졸졸졸 흐르고 양들이 먹을 풀들도 아주 많았어요. 그래서 조카 롯은 좋은 땅을 찾아서 먼저 떠났어요. 아브라함은 조카가 떠난 반대길로 떠나게 되었어요. 이렇게 오늘 아브라함과 조카 롯은 싸움이 일어났는데 계속 싸우거나 다투지 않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방법으로 선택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또 더 많은 축복을 해주었어요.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처럼 아브라함과 조카 롯의 이야기를 생각하면서 우리도 사이좋게 지내요. 하나님은 우리도 사이좋게 지내길 원해요. 알았죠, 친구들? 그럼 다 같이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아브라함과 롯의 이야기를 통해서 싸움이 일어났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보았습니다. 우리도 싸우지 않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방법으로 사이좋게 지낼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크레프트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먼저 준비물을 소개해 볼게요. 아브라함과 롯의 양들이 그려져 있는 시트입니다. God wants us to get along. 하나님은 우리가 사이좋게 지내길 원해요. 이렇게 아브라함과 조카 롯이 사이좋게 hug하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도 hug 사이좋게 지내요 생각하면서 만들기 해보아요. 자, coloring sheet과 나중에 다 하고 나서 뒤에 종이에다가 붙일 거예요. 어, 선생님은 초록색 construction paper, 그 다음에 또 색칠하고 나서 양들을 꾸밀 cotton ball, 그리고 glue, liquid glue, 그리고 색칠을 할 마커나 크레용 필요합니다. 먼저 색칠을 해보겠습니다. 자, 요셉아, 우리 멋지게 색칠해보자. 짜잔! 음. 야, 멋지다, 멋지다. 짜잔. 음. 와, 멋지다. 요셉이랑 같이 색칠하니까 너무 멋져요. 우와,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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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이것 봐, 요셉아. God wants us to get along. 하나님은 우리가 사이좋게 지내기 원해요. 요셉이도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내요.
볼까?
어, 또 누나와 사이좋게 지내요.
할까?
음, 음.
할까? 할까?
그럴까? 자, 다시 여기도 칠하고. 야, 색칠을 다 했네요. 이제 양들을 꾸며, 꾸며보겠습니다. 여기 코튼볼 양이 얼마 몇 마리 있나 우리 세어볼까? 아, 빼자. 자, 여기다가 놔봐요. 가짜로 양이야. 양 몇 마리 있나 볼까? 하나, 열! 코튼볼이 열 개가 있어요. 아브라함과 조카 롯의 양이 열 마리가 있네요. 그런데 실제로는 양이 더 많았어요. 이것보다. 네, 우리 여기다가 한번 붙여볼게요. 자, 우리 풀칠을 해보고 자, 쭉, 네, 쭉. 와, 좋아요. 글루로 됐다. 그 다음에 양을 붙여볼까요? 큰 양은 코튼볼을 조금 찍 늘려서 붙여주세요. 여기 붙여주세요. 와! 또, 그 다음에 또 쭉 짜서 이번에는 이거. 이것도 큰 것은 예! 다 했다. 네, 됐습니다. 이렇게 완성이 되었어요. 마지막으로 초록색 종이에다가 붙여줄게요. 초록색 종이에다가 이렇게 붙이면
끝났나?
끝났네. 완성! 완성! 다 했어요. 우리 내가 만든 작품 보면서 사이좋게 지내요. 하나님은 우리가 사이좋게 지내는 걸 좋아해요. 사이좋게 지내요. 허그! 허그! <laughs> 친구들, 한 주도 건강하고 다음 주에 우리 또 만나요. 안녕! 요셉이도 안녕!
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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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꿈.
꾸물 꾸물 꾸물. <laughs>